자, 여러분들 이어폰 끼셨죠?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<laughs> 자, 해봐. <laughs> 자, 제1회 동물 합창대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합창단 시작하겠습니다.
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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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.
<laughs> 안녕하세요, 혜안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My Voice Zoo 입니다. 자, 이 게임 제가 동물 울음소리를 녹음해서 동물원을 만드는 게임이라고 합니다. 정말 신박하죠? 그래서 오늘 좀 많은 괴상한 이상한 소리를 낼 예정입니다. 그러니 필히 이어폰을 <laughs> 챙기시길 바랍니다. 아, 상관없다고요? 해도 된다고요? 아, 뭐 그럼 여기가 오늘부터 내가 맡게 될 동물원이구나. 근데 동물 소리를 직접 내야 한다니 다이조부일까? 뭐 그래도 왠지 재밌을 것 같아. 자, 게임 시작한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움직이네요. 자, 동물 친구들이 어디 있을까요? 바람의 언덕. 아, 돈을 모아서 구역을 여는 거군요. 아하, 돈은 어떻게 모아요? 입양하기. 첫 동물을 입양할 수가 있네요. 입양해보자. 자, 오리. 자, 이름을 지어주세요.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<laughs> 이제 된 거야? 어디 갔어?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<laughs> 뭐라고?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럼 돈이 계속 모이고 있어요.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야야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알았어. <laughs> 다른 친구들 한번 입양해보겠습니다. 아, 양이야? 자, 한번 이 친구는 좀 리얼하게 해볼게요. 03 양띠 대장. 자, <laughs> 03 양띠 대장입니다.
마! 마!
<laughs> 자, 좋다, 좋다. 자, 양띠 대장 같아. 자, 확정. 자, 해봐.
마!
<laughs> 자, 아, 이렇게 옮길 수도 있구나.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<laughs> 둘이 대화 좀 해봐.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<laughs> 아, 이렇게 계속 만드는 거군요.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자, 이번에는 염소겠네요. 야, 이거 세 명이서 해가지고 화음 만들 수도 있겠다. 야, 염소 울음소리가 뭔지 한번 들어볼까? 자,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. 염소 울음소리. 마. 마. 자, 똑같다, 똑같다. 좋아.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<laughs> 자, 좋습니다. 자, 다음 누구야? 여우야? 오케이, 여우 해볼게요. 여우짓 하지마. 자, 여러분들 이어폰 끼셨죠? 하겠습니다.
<laughs> 야, 뒤에 나 웃는다.
좀 눌러주세요.
<laughs> 무슨 소리들. <laughs> 무참한 소리가 들려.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자, 점점 완성돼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합창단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자, 펭귄이네. 자, 알토 펭귄. 자, 알토 펭귄입니다. 자, 아, 펭귄은 여기 살아야 돼. 펭귄아, 너 여기 못 와, 근데? 올 순 없어? 올 수 있잖아. 그치, 좋지. 나 친구들 만들어줄게. 자, 누구죠? 아, 우리 구독자님 닮은 바다코끼리. 아, 얘는 그럼 베이스 해야겠다. 베이스 바코. 바다코끼리. 예. <laughs> 아니, 동시에 해야지. 동시에. 아니, 동시에 왜 안 해? 자, 이제 소프라노 하겠습니다. 도미솔 소프라노 곰. 소. 자, 일로 와보세요. 자, 너희 세 명 시작. <laughs> 아, 이게 아닌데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자, 다시 해야겠다. 다시 해. 다시 할게요. 자, 다, 라, 라. 자, 라. 자, 확정. 야, 조용, 조용. 다음 얘. 라, 라, 라. 좋았어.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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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세계 최초 동물 합창단 가겠습니다. 합. 라. <laughs> 자, 어찌저찌 됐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합창단을 만들었고요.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<laughs> 야, 니넨 답이 없다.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조용, 조용, 조용. 다음 누구야? 동심이 사라지니 결국 실업자 신세군요. 자, 순록인가요? 순록은 좀 귀여워. 약간 좀 멍청하다. 순록이. 아, 순록이도 저기구나. 그 합창단도 들어갈래, 순록아? 그러면 지금 소프라노, 알토, 베이스, 테너가 필요해. 테너, 순록이. 자, 띠리리리 레. 좋았어. 그렇지. 표정 좋아. 이게 바로 테너야. 자, 가보자. 아이, 야, 너가 먼저 하면 어떡해. <laughs> 아니, 타임 맞추라고. 아, 질서 정연하게 차례대로 소리를 낸대. 해보자. 아, 여기에 있구나. 좋았어. 놀러와. 아, 바리톤이 한 명 더 필요하겠다. 자, 바리톤 한 명 더 모집하겠습니다. 바리톤 누구시죠? 돈이 없다 아직. 돈은 근데 어떻게 버는 거야?
야, 돈 좀 벌어와봐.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일단 입양하겠습니다. 자, 바리톤이죠. 바리톤 앵무. 딱 앵무가 나왔네. 앵무. 따라라라 라 라. 자, 잘 오셨습니다. 자, 제1회 동물 합창대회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저는 지휘자 박영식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부터 합주회가 시작될 예정이니 여러분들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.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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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라. 그렇지! 아니 뭐야, 다 같이 동시에 해야지. 아, 한꺼번에 울음소리를 낸다 이거구나. 숲속 합창 캠프를 해야 되네. 그럼 여기다가 하나씩 넣어볼까? 라, 라, 아우 시끄러. <laughs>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에이, 개웃기네. 자, 입양 누구야? 도플라밍고. 자, 플라밍고는, 자, 플라밍트름. 식사 중이신가요? 아우, I'm sorry. 자, 제2회 동물 합창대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자, 저는 지휘자 박영식이고요. 제2회 합창단 시작하겠습니다.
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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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.
<laughs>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동물 합창단이었습니다. 야, 여기서 있는 게 제일 돈 많이 벌겠다. 어우 시끄러. 야야야. 부엉이야? 라면 먹었더니 얼굴 부엉. 메아리 동굴. 여기 에코 들어가는 건가 보다. 바람의 언덕 뭐 이런 게. 아, ES. <laughs> 네네네. 자, 이런 게임이네요. 뭐 이렇게 더 할 수 있는 게 많진 않네. 그럼 저기 해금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8,000원 너무 오래 걸리는데? 최대한 애들 많이 입양해야겠다. 독수리. 독수리 영역 만점. 독수리 소리가 뭐죠? 오, 엄청 고음이네. <clears throat> 만족. 자, 다음 사자다. 사자. 와, 사자 울음소리 약간 무섭겠는데? 저승사자. 자, 사자 울음소리는 진짜 무섭게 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야옹 야옹.
사자야.
야옹.
<laughs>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네, 여러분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. 그러면 좋아요 있으니까 구독이 있어야지.
좋아요 좀 눌러.
구독 불수 오케이. 구독 불수 가겠습니다. 구독도 좀 눌러주세요. 구독도 좀 눌러주세요.
야옹.
좋아, 덩치에 맞지 않는 귀여운 목소리에. 자, 여러분들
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그리고 그렇습니다.
구독도 좀 눌러주세요.
여러분 좋아요와 야옹도 한 번씩 <laughs> 부탁드릴게요.
야옹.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자, 그러면 이 친구들 한 자리에 다 모아보겠습니다. 고양이 다 왔니? 와, 귀 아프다. 야, 빨리 열게. 돈이 생각보다 천천히 모여.
정확하게 1분 37초 후.
자, 야, 자, 8,000원. 자, 한번 여기 바람의 언덕 열어보겠습니다. 뭐가 생길지. 해금. 어? 뭐야? 아, 여기 한번 올려놔 볼까? 너 일로 와. 어. <laughs> 봐봐. 아, 약간 음이 높아지는 거구나. 일로 와봐. <laughs> 자, 여러분 이어폰 끼셨죠? 네네네. 어, 이거 귀엽다. 오, 약간 진짜 효과음같이 변했다. 냐오. 이거 가보겠습니다. 오, 이게 독수리다 진짜. 와, 야, 리얼 독수리 됐어. 대박. 좋아요 덕 일로와. <laughs> 야, 오늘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겠다 진짜. 그러면 한번 우리 합창단들 한번 옮겨볼까요? 합창단들.
12초 후.
<laughs> 야, 이 미니언들 아니야? <laughs> 약간 배속하는 거구나. 그래서 바람의 언덕이야. 아, 오케이. 이게 다네. 한꺼번에 울음소리 냅니다. 이거 한번 해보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한 번에 화음 진짜 제대로 한번 들어보자. 합창단 일로 와봐. 자, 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제3회 동물합창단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박수. 지금부터 미친 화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귀를 기울여주세요. 오, 좋은데? 애들 목소리 한 번 더 바꿔볼까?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볼까요? 화음 쌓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화음? 아, 이렇게 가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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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일단 3도로 한번 해보자. 셋이서 한번 해봐. 셋이서. 자. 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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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자, 4명 가겠습니다. 4도. Wow! It's amazing! 자, 오늘 이렇게 우리 친구들과 함께 동물 목소리 만들기 해봤습니다. 지금 스팀에서 3,000원 정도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길 강력 추천드리면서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으로 화음만 듣고 갈게요. 감사합니다. 승리!